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 2일차입니다. 오늘은 중문별장에 들렸다가 그 다음에 호텔 체크인하고 제주대학교 저녁 강의가 있습니다. 강의 내용은 별도로 편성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날씨가 좋았는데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 뭐 흐리거나 말거나 뭐 차 있으니까 가면 되죠. 출발합니다. 오늘 제주대학교 강의를 앞두고 윤인기 원장님, 강사 중에 강사시죠. 윤인기 원장님의 강사 필독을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강사란 무엇인가? 강연은 강의하며 맺은 아름다운 인연. 강의는 저서로 빛나고 24개의 저서는 나이테와 같아. 저서를 통한 강의가 역시 최고. 강사란 무엇인가? 교학상장을 통해 함께 성장하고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이다. 두 번째, 누구를 위해 하는가? 자기가 아니라 청중과 세상을 위해서, 따라서 청중에 따라 맞춤 강의하는 것이다. 세 번째, 90초가 매직타임이다. 강의 시작 90초 안에 집중시키지 못하면 90분이 무너진다. 네 번째, 강사의 질문. 정답이 없는 질문이 최고다. 상대를 몰아붙이는 질문은 절대 금물이다. 모른 걸 애써 답변하려 하지 말고 질문하는 사람에게 돌려주라. 우문현답도 있고 현문우답도 있다. 다섯 번째, 케이스 스터디가 스토리텔링이다. 강의 주제와 맞는 실제 사례를 발굴하고 함께 토론한다. 최근의 실제 사례 발굴. 여섯 번째, PD처럼 생각하고 탤런트처럼 움직이라. 강의는 하나의 작품이다. 드라마처럼 영화처럼 오페라처럼 완성도를 높여라. 일곱 번째, 살아있는 강의안이 중요하다. 죽어있는 강의안은 안 된다. 거목을 생각하고 업데이트시키고 업그레이드시켜라. 여덟 번째, 강사의 시테크. 시간이 생명이다. 끝내는 시간이 중요하다. 미리 도착하라. 강의는 생방송처럼. 아홉 번째, 강사의 태도. 지나친 겸손은 독이고 지나친 자랑도 독이다. 타인을 절대로 비방하지 마라. 열 번째, 강사의 복장. 의사의 가운, 군인의 전투복처럼 강사는 강사답게 입어야 한다. 반박자 앞서 입자. 코디를 받는다. 11번째, 강사의 자기개발. 저술활동을 계속해야 된다. 저술은 마케팅 툴이자 신뢰 획득의 징표이다. 마라토너처럼 훈련하라. 깊이 파고 넓혀라. 12번째, 강사로는 무엇인가? 적절한 기준을 설정하라. 13번째, 롤모델은 누구인가? 예수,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이어령 잘 새겼습니다. 정말로 금과 옥조와 같은 말이죠. 폭우가 쏟아지는 길을 달려서 디스커버리 제주 김형우 대표를 만나러 갑니다.
지난번에 그걸 1,000만 원치 사서 줬다는 게 1,000만 원치 샀다는 게 그거 같아.
어휴, 비가 이렇게 와. 와, 폭우가 쏟아지네. 드디어 디스커버리 제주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여기 디스커버리 중문별장에 왔습니다.
오늘 이 대표님을 만나서 이야기 좀 듣겠습니다. 예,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아, 네네. 제주, 원래 제주 출신 아니시죠?
예, 예.
제가 알기로는 그 금융계에 근무를 하셨다고 듣고 있나요?
네네네네. 그러니까는 지금도 가족들은 파주 운정신도시 살고 있고요.
아, 그래, 파주에 그 윤지영 씨도 그 파주에 사는데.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제주가 좋아서 원래 이제 귀농을 한 10년 가까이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원래 목표는 그 제주에 내려와서 귤농사 지으면서 그냥 농사 지으면서 사람보다는 자연을 상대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10년 전에 처음 도전을 했다가 그때 한 1년 제주에 있었는데 평화로에서 교통사고가 크게 났어요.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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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그래요.
그래서 거의 에어백이 안 터졌으면 죽었을 겁니다.
아이고, 저런.
예, 그래서 그때 병원에 누워 있는데, 예, 음악 좀 더 줄여주세요.
이 음악 조금만 좀, 예, 더 줄여야 되겠다.
좀 이게 제주가 나를 밀어내나 싶어갖고 올라갔다가, 예, 1년 만에 올라갔다가 한 2, 3년 서울에 다시 있다가 갑자기 이제 미국에서 20년 만에 친구가 제주도를 왔어요.
다시 올라갔다가,
그 와이프 수술하러. 그 친구가 자꾸 뭐 해보자길래 그때 이제 그 제주에서 해보고 싶었던 그 관광 관련 아이템이 있어서 그걸 이제 한국관광공사에다가 뭐 그 관광벤처 공모전이 있어서 거기다가 사업계획서를 하나 넣었는데 그게 어떻게 덜컥 됐죠.
아, 공모전에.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준비를 하셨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귀농하려고 사실은 이제 근데 그 저희가 기획했던 게 뭐 지역 local activity platform이라는 컨셉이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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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령 제주도에서 지역민들이 일상적인 것들을 체험 액티비티로 만들어서 그걸 사람들이 공유하게 하고 그걸 좀 수익 모델을 만들어 보자 그거였는데 사실은 거기에 제가 귀농하려고 준비했던 면서 고민했던 것들이 사실 고스란히 많이 녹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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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겠네요.
예, 왜냐면 농사를 지으려고 하니까는 수지타산이 안 맞는 거예요.
술타서 안 맞고 그것도 아무나 하는 건 아니고.
예, 그쵸. 굉장히 힘든 일이고.
여기가 원래 그 감귤 그 농장이었었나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이동양봉도 배워봤고, 그다음에 그 파주에서 텃밭 농사도 한 7년 졌고, 예, 예, 이것저것 이제 뭐 귀농 교육도 받고 해봤는데, 정말 어려운 게 농사더라고요.
아, 하셨구나. 음, 음,
정말 부지런해야 되고, 반면에 그 소득을 실현시키기는 또 쉽지 않고, 물론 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부가적인 걸 올릴 수 있을까를 연구를 해보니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단순히 1차 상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2차 가공을 하거나 아니면 3차로 어떤 체험 상품을 만들거나, 그러니까 좀 부가성을 올리면 수익이 나올 수 있겠다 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마침 어쨌든 제주도로 올 계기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런 체험 액티비티 상품을 많이 이제 만들기 시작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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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그 회사 이름이 디스커버리인가요?
디스커버입니다.
디스커버 제주입니까?
예, 디스커버 제주고, 예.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액티비티 플랫폼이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노는 걸 좋아해서요.
그러니까 이제, 예.
<laughs>
아이고, 좋죠. 액티비티가 있어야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렇다면은 뭐 주로 어떤 액티비티들이 있겠나요?
처음에 저희가 기획했던 거는 그 지역민의 어선 아니면 낚싯배를 타고서 야생 돌고래를 보는 그런 체험이었어요.
음, 음, 음. 오, 야, 아, 오케이.
예, 그러니까 제주도에 야생 돌고래가 있다는데
음, 음,
왜 이거를 그 관광 상품화 안 했을까라는 호기심에서 시작했고요.
음, 음, 음,
왜냐면 제가 신혼여행을 호주로 갔는데 거기서 포트 스테판이라는 데 가서 7만 원인가 8만 원인가 내고 요트 타고 돌고래 지느러미만 한 200m, 300m 떨어진 데서 살짝 보고 왔거든요.
음, 음, 음. 아, 네네.
근데 제주도에 돌고래가 있다는데 돌고래 그 투어 상품이 없는 거예요.
음, 음. 하, 그 멋진 아이디어네, 발상이네.
근데 사실은 관광 그 공모전에 그 아이템을 넣었는데 그때까지 돌고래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어.
<laughs> 정말 그렇죠.
<laughs> 돌고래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오직 신문 기사만 보고 논문이란 그런 서치한 자료만 보고 있구나.
아, 있다. 어, 음,
한 120마리 정도가 있다라는 기사만 보고서 사업을 시작했죠.
음, 음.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죠.
<laughs> 아, 이거 용기가 대단하시다.
<laughs> 사업 시작하고 한 6개월간은 이제 제주에 날아와서 하는데 저희가 배도 없고, 그다음에 배를 뭐 투자받아서 산다 그래도 그 뭐랄까 정박할 공간이랑 선장님도 있어야 돼.
네네. 음, 음.
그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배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지.
네네네. 운용을 해야 되는데.
음,
근데 저는 되게 쉽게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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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다 주변에서 친구들이야, 너 뭐 배 있어? 뭐 돈 있어? 어떻게 그거 할래? 그랬는데, 아니 제주도에 배가 얼마나 많은데,
<laughs> 예.
그 배 서로 나눠서 하면 되지 않냐.
오케이.
선장님들은 그 수익 가져가고 우리는 마케팅하고 상품에서 기획해서 팔면 되지 않냐.
음, 그렇죠.
처음에 섭외할 때 너무 어려웠어요. 왜냐면 다들 그게 돈이 되겠어?
음,
누가 돌고래를 돈 내고 봐?
어, 그렇죠.
이런 식이었어요. 선장님들한테 그거 자기 배 타고 나가면 맨날 지나다니는 애들인데, 더군다나 또 그 선장님들은 8인승짜리 낚싯배예요.
음, 음. <laughs> 그걸 돈을 어,
되게 허름한 배였어요.
아, 오케이.
누가 이거를 3만 원, 4만 원을 내고 타겠냐.
위험하기도 하고,
예. 이게 지금 제주도에는 잠수함이 세대고 유람선 그렇게 좋은 곳들이 있고 요트가 있는데 나는 될 것 같다.
음, 볼 것들도 많은데, 음.
사람들한테 중요한 거는 돌고래를 보는 거지. 그래서 했는데 사실은 굉장히 히트를 쳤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액티비티가 있거든.
네네.
사람들은 지금 소위 말하는 유저 익스피리언스를 갖다 중요시하는 시대니까.
네네. 그리고 탐사 성공률이 무려 저희도 놀랐는데 사실 저는 30%에서 35%를 예상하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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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전 세계 평균 성공률이 그 정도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무려 90%가 나오는 거예요.
우와, 우와, 와, 그건, 어, 음,
말도 안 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냥 갈 때마다 보는 거예요. 10%는 못 보는 게 돌고래가 없어서 아니라 못 찾거나 얘네들이 계속 이동을 하거든요. 하루에 100km 이상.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못 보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게 성공을 했고, 그 다음에 해 저희가 성공한 케이스를 보고 다른 마을에 이제 선장님이 의뢰가 오셨어요.
음,
예전엔 저희가 막 찾아다녔으면 이제는 하나의 성공 사례가 생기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의뢰가 많이 오시더라고요.
이제는 또, 오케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보목포구의 섭섬이라는 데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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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뢰가 오셨는데 거기는 뭐 돌고래도 없고 그냥 섬이 하나 있을 뿐인데 그 배는 거기는 이제 8인승짜리 어선이에요.
음, 음,
주로 그 선장님들은 뭐를 하고 돈을 버셨냐면 섬에다가 낚시꾼들 실어 주시거나 아니면 다이버들 섬에다가 실어다 주는 걸로 그냥 뭐 10,000원씩 20,000원씩 받고 하셨어요.
음, 오케이. 음, 음, 음,
그래 가서 섬을 한 바퀴 도는데 이게 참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한겨울에.
음, 음,
그래서 제가 선장님한테 여기서 뭐 하고 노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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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렸을 때. 아니면 아이들이랑 뭐 하고 노세요? 거기는 모래사장도 없고 해변도 없어요. 서귀포 쪽이 사실은 해수욕장이 몇 개 없거든요. 중문, 표선, 그 다음에 저기 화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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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모래사장이 별로 없습니다. 태평양을 접하고 있다 보니까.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섬에서 수영을 하고 노는데 거기가 수심이 한 3, 4m가 넘어요.
음, 음,
여기서요? 그러니까 섬 가까이에서 애들이랑 그 배 대놓고 거기서 수영하고 논대요. 물고기도 많고 좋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겨울 이제 끝날 무렵에 수트를 입고 물속에 직접 들어가 봤죠.
음, 아,
뭐든지 직접 해봐야 되니까. 그랬더니 제주도 본섬은 이제 그 백화현상 때문에 해초가 다 말라 죽었어요.
음,
그래서 바위에 보면 하얀 자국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는 해초가 가득하고 해초가 있으니까 물고기들이 많잖아요.
음.
여기서 스노클링 하면 재밌겠는데?
아, 스노클링.
예. 그래서 다이빙은 사람들한테 되게 조금 부담스럽지만 스노클링은 되게 접근하기가 쉽거든요.
음, 음, 그렇죠.
초보자들도 뭐 호흡하는 법만 배우면 되니까. 그래서 어선을, 근데 이제 어쨌든 배를 타고 호핑을 하니까, 예, 저희가 호핑 투어라고 이름을 졌죠.
호핑 투어.
동남아답게, 예, 동남아처럼.
아,
예.
그게 또 이제 사실은 굉장히 인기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직접 생각을 깊이 하고 과연 어떤 체험들을 갖다 원할까 하는 그런 관점에서 개발을 한 거예요, 계속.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은 플랫폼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유통하는 그런 회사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 플랫폼 회사라기보다는 정확하게 저희 개념을 저희는 여행 카테고리의 마케팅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마케팅 회사다.
그래서 예, 여행자들, 그러니까 customer가 뭘 원하는지를 분석을 해서 그 사람들이 그 여행 왔을 때, 제주도 여행 왔을 때 이 사람들이 원하는 상품을 만족할 만큼의 상품을 만들고 그걸 운영한 사람을 찾아서 매칭시킨 다음에 예, 상품을 기획하고 유통까지.
그렇죠. 뭐 그게 플랫폼이에요. 오케이.
근데 이제 다른 플랫폼에 탑재를 하게 되면 또 수수료를 줘야 되잖아요.
아이, 그럼요.
이제 비용이나 마진이 줄어드니까 저희가 또 직접 플랫폼을 만든 거죠.
그럼요.
그래서 외부에서 봤을 때는 저희가 플랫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저희는 이제 여행 카테고리의 마케팅한 회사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개발하신 액티비티가 지금 몇 개나 돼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개발한 것도 있고 아니면 이미 개발되어 있는 거를 저희가 좀 다듬어 가지고 마케팅을 순수하게 홍보 쪽만 한 것도 있고 해서 한 30개 정도 탑재를 했죠.
음, 오케이.
7년 정도.
그 30개 정도를 다 한 번씩 그 체험을 하면은 한 달에 후딱 가겠네.
아, 그럼요. 근데 이제 이게 계절적 한계가 있어서 근데 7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느꼈던 게 뭐냐면 저희 매출이 여름 3개월에 한 80%가 발생하거든요.
물론이죠. 음, 여름 성수기가.
굉장히 취약한 구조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가 이제 저희가 그 취약함의 어떤 그런 거에 큰 타격을 받았는데 코로나가 끝나면서 해외로 간 여파도 있었지만 그것보다 7월 달에 작년에 서귀포가 나흘 빼고 계속 비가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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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그러니까 이제 매출이 급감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네네네네네네.
그 소위 말하면 그 계절성 seasonality가 항상 있네요. 그죠?
그래서 사실 저희는 이제 동남아로 진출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코로나 전에 마침 이제 코로나가 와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한 템포가 스텝 좀 엉켰죠.
음,
네.
음,
그러다가 이제 고민을 했어요. 또 이제 마케팅 관점에서 지금 여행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고 있나를 보니까 카페가 관광지가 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좀 세련돼져서 그냥 입장료 내고 가서 관광만 하고 그냥 쑥 둘러보고 가는 그런 주마간산식이 아니라 뭔가 여유 있게 쉬고 싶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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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Retreat.
네네. 근데 아무 데서나 자기가 의자 갖고 다니면서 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공간도 애매하고. 그래서 그 대안이 저는 절충점이 카페라고 본 거예요. 이렇게 아름다운 경관, 아니면 바닷가에 그 view가 ocean view가 보이는 그런 카페에서 커피 한 잔 해봤자 뭐 비싸봤자 뭐 8,000원, 10,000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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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 그럼요.
예, 보통 한 6, 7,000원 하니까 마시면서 여유 있게 한두 시간 놀다가 얘기하면서 경관을 음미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가는 거죠.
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어쨌든 그 비즈니스, 어쨌든 그 이쪽을 보면 일종의 그 플랫폼, 마케팅 플랫폼이 지금 하나 있고, 계속해서 상품을 직접 개발하기도 하고, 다른 상품을 다듬어서 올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physically는 그러면 이 카페 굉장히 이쁜데, 요거는 언제 지금 만드신 거예요?
네네, 디스커버 제주라고. 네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사실은 저희가 2016년도 창업했을 때부터 사무실 겸 숙소로 쓰던 공간입니다.
아, 이 공간이.
예. 근데 원래는 여기가 이제 이게 보면 다 벽이었고요.
아, 오케이.
여기가 이제 안방, 거실, 이게 이제 거실에 있던 벽난로, 실제로 이게 87년에 어떤 회장님의 별장으로 지어졌던 집이에요. 그러니까 87년이면 별장이 불법까지는 아니었지만 약간 뭐라 그럴까, 그 좀 세금도 굉장히 셌고, 예, 좀 이슈가 되던, 예, 그런 분위기였는데 불구하고 귤밭에 이렇게 막 야자수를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심어놓고, 이게 조경이 30년 된 조경을 저희는 다듬기만 했거든요.
오케이. 그렇지. 그럼요. 그 당시엔 그랬어요. 와, 그 대단해요. 오케이.
예.
이거를 그러면 인수를 하신 거예요?
아, 아니요. <laughs> 저희는 임대를 했습니다.
<laughs> 임대로.
<laughs> 예, 근데 이게 뭐 시세로 따지면 거의 100억 가까이 해서요.
음. 아, 오케이.
예, 이게 도심 가까운지라.
오케이. 그러면 저 감귤 농장은 그 소유를 하시고, 그것도 임대를 하고.
아니요, 그것도 저희가 같이 임대를 해서.
그러니까 전체 property는 전부 다 임대를 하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그 비즈니스를 지금 하시는구나.
네네네네. 네, 목표는 이제 이거를 돈을 많이 벌어서 이걸 인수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시설물은요, 지금 현재 어쨌든 카페가 지금 이쁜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바깥에는 어떤 시설들이 있습니까?
지금은 1차는 저희가 카페존만 완성했고요.
음, 음,
급하게. 그래서 카페존은 이제 자리를 잡았어요. 예, 그럼 지금 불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뭐 하루에 뭐 150에서 200명 정도 찾아오시고, 2차는 이제 귤밭을 약간 캠핑과 피크닉을 결합한 캠프닉 존으로 저희가 설정해서 귤밭에서 좀 여유 있게 즐기는 방법을 만들고 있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찾아오는 명소가 됐고, 음. 아, 아, 오케이. 그럼 여기 차박도 하고 그럽니까?
아니요, 예, 숙박은 안 하려고요.
차박은 안 하고, 아, 숙박은 안 하고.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로 복잡한 문제들이 생겨요.
맞아요. 복잡하지.
그러면 캠핑장 허가도 내야 되고, 그냥 조금 가볍게 그냥 여기서 카페처럼 귤밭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음, 음, 오케이.
예, 그래서 이 공간이랑은 조금 분리해서 그런 걸 준비하고 있고, 야간에는 또 입장료를 받을 수 있는 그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어요.
음. 그 전체 이게 그, 이 면적이 어느 정도 돼요?
3,500평 정도 됩니다.
3,500평.
예.
오케이. 그 일종의 그 경관농업이야, 그것도.
그쵸.
그죠?
관광농원 같은 그런 컨셉인 거죠.
관광농업 같은 개념이에요.
네, 네, 네.
제가 봤을 땐, 참, 그 발상도 좋고. 그래서 젊은 분이, 이거 내가 봤을 땐 대단한 그 property인데 이거를 인수를 하셨나 궁금했어요.
아유, 그러게요. 여기를 인수했어야 되는데.
아, 돈 벌어서 인수해요.
<laughs> 이제 저도 사업을 하고 이것저것 일을 해보니까 결론은 부동산을 확보하고 그 property를 개발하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비즈니스라는 거를.
그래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지금 그럴 거예요. 이게 뭐 하여튼 30대, 40대. 그러니까 이게 뭐 정년까지 가봐야 불과 지금 뭐 60 이전에 전부 다 쫓겨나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정말로 진짜 한심하게 살 바에는, 저는 이제 그런 거를 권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참 그 대표님처럼 용기를 가지고 미리 준비하고 그렇게 하면 훨씬 더 그 보람찬 그런 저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지금 합니다.
예,
제가 여 제주도는 2004년도 여 제주 그 당시 하얏트 리전시 제주 거기 사장을 제가 했어요.
예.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주하고는 인연이 있는데 자주 중문 하얏트 하얏트하고 이제 서교호텔하고 이제 같이 이제 같은 법인이었었죠.
아, 여기 중문 하얏트요? 아, 가까이 계셨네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네, 그게 이제 그 대표로 그렇죠, 대표를 했었고 지금은 이제 그 라이즈 호텔로 바뀌었고 지금은 여기 뭐 파르나스인가 지금 현재 바뀌었다고 그러대.
서교 호텔도요? 아, 홍대에 있는, 아, 네, 네, 네. 네, 네, 파르나스요.
거기도 내가 한번 가볼 예정이죠. 그때 저는 뭐 건설 백그라운드에 오래 있다가 호텔 사장을 갑자기 맡게 된 거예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거 호텔 사장을 어떻게 건설하던 사람이 맞냐 이런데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로부터 시작해서 10년, 11년을 스트레이트로 호텔 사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코어 브랜드 아마 아실 거예요.
아. 네네, 알고 있습니다.
소피텔, 노보텔, 이비스, 멀큐어.
네네네. 다 글로벌 브랜드들이죠.
예, 그렇죠. 거기에 이제 합작회사를 앰바서더고 만들었거든요. 그게 아코어 앰바서더 코리아 호텔 매니지먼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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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거기 사장을 한 10년 했어요.
아, 그러면 이 여행이나 관광업계도 너무 잘하시겠네요.
아이고, 전혀 무관하지 않죠. 그래서 이런 데가 내가 굉장히 그 놀랐고, 저는 또 지금은 뭐 이제 나이가 돼서 이제 retire를 하고, 후배들에게 어떻게 하면 그 은퇴 이후의 삶을 좀 풍요롭게 잘 그렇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요. 네, 굉장히,
요거 이제 컨설팅도 해주고, 유튜브도 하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예, 지금 뭐 인터뷰를 잠깐 하고, 여기도 테이블이랑 의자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네. 네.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아, 근데 지금 그 저는 회장님 하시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으신 게요.
아, 다 이게 이제 좋은데. 그래서, 네.
지금 뭐 이 베이비붐 세대, 이 베이비붐 세대에서 지금 50대 이상의 은퇴를 앞둔 세대가 인구수가 엄청나거든요.
음, 음. 정말 문제예요.
예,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타까운 게 전부 다 교육에 의해서 배운 것만 할 줄 알아요.
음, 어, 오케이, 어, 어.
노는 법을 모릅니다. 유일하게 중장년층이 그나마 즐기는 게 있는 사람들은 골프, 없는 사람들은 음주.
그렇지. <laughs> 등산, 뭐, 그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어.
<laughs> 예, 등산, 그렇죠. 그래서 사실 저는 학교 다닐 때 행글라이더를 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예, 그래서 이게 무슨 수도, 예, 예.
그때부터 액티비티에는 관심이 있었네.
그러니까 저는 고등학교 때 대학교를 고를 때 행글라이더 동아리가 있는 대학교를 골랐어요. 그래서 직접 전화까지 해서 정말 이거 동아리 활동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걸 좋아하시는데 이걸 직업으로 만드셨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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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늘 꿈이 이런 걸 하는 거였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럼요.
예.
아, 참 오늘 뭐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고, 제가 하여튼 나중에라도 여기 좀 제주 오면은 또 한 번씩 들리고, 제가 저 만든 그 단체 카톡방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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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네.
대한민국을 어떻게든 경륜도 있고 지혜도 있고 돈도 있으신 그런 어떤 그 시니어 그룹들과 젊은 이 사람들이 함께 만드는 그 이 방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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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름하여 심팡인데 심장 가슴 팡팡 뛰는 삶을 만들어보자. 제가 우리 김 대표님 초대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거기 같이 저 하시면 좋습니다.
네, 네, 네.
하여튼 오늘 만나서 굉장히 반갑고요.
네, 네, 네.
나는 우리 젊은이들이 정말로 진짜 은퇴를 앞둔 우리 세대들이 뭔가 지금 생각을 해서 어떻게 내가 나머지 나의 여생을 갖다가 즐기면서 행복하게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도 저걸 할 수 있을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뭐 그런 면에서는 우리 김 대표 좋은 그 하나의 모델이 지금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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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저하고 앞으로 자주 교류하시면서 저도 이제 제주에서 한 보름 정도 살기를 원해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그래갖고 뭐 한 집도 이제 좀 알아보고 있고 그렇게 해서 있으면서 그 액티비티 내가 좀 적극 참여해서 좀 유튜브도 좀 찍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 아유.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그 자리에 해야 되겠다. 은퇴를 앞둔 직장인들 그리고 그 세대들이 이 김형우 대표처럼 처음부터 계획과 꿈을 가지고 이렇게 도전을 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제주를 향합니다. 오늘 저녁 강의를 위해서 좀 준비를 하고 그리고 저녁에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